네, 월 평균 수입이 300만 원인 20대 청년이 집을 포기하고 1억 원에 달하는 외제차를 소유한 사연을 공개를 해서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 오클릭 세 번째 검색어는 집 대신 외제차입니다. 네, 지난달 말 한 유튜브 채널에 배송 업무를 하며 월 300만 원을 버는 26세 남성 A씨의 사연이 소개됐습니다. A씨는 이른바 카푸어입니다. 카푸어는 본인의 경제력에 비해 무리하게 비싼 차를 사서 생활이 어려운 사람들을 말합니다. 1억 원에 육박하는 차량을 소유한 A씨는 리스비 등 유지비로 한 달 수입의 3분의 2 정도인 200만 원을 쓴다고 하는데, 이렇게 고가의 차를 선택한 이유에 대해 집은 너무 비싸니까 젊은 사람들이 엄두도 못 내지 않느냐면서 젊을 때 좋은 차라도 타보자라는 마음으로 차를 사게 됐다고 말했습니다. 이에 대해 사람들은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. 일부는 너무 무리하는 것 같다. 젊을 때 즐길 거 다 즐기면 노후가 어렵다라며 우려를 표했고, 또 반대로 자기 돈 쓰는데 뭐가 문제냐, 할 수 있는 최선의 행복을 선택한 거다라며 응원하는 의견도 있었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편상욱입니다. 더 많은 뉴스와 라이브 이벤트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. 또 저희 SBS 앱을 다운로드하시면 속보 알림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저희 SBS 뉴스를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